안녕하세요, 지포스입니다. 누구 차인지 대충 감 오세요? <laughs> 매기님 차예요. 워터펌프 갈고 댐퍼 풀리 갈고 냉각수 지금 교환 중에 있어요. 아이고, 장애물이 너무 많아가지고 작업하면서 조금 애먹었어요. 배선 같은 게 너무 많이 나와 있다 보니까 진짜 죽겠네 이건. 어쨌거나 작업은 다 끝내고 범퍼 다시 올리면 됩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에어컨 플러싱 작업 중입니다. 지금 폐유를 1차 빼고 있는데요. 많이 나온다. 오, 좋아 좋아 좋아. 자, 워터펌프 베어링 tensioner는 지난번에 이제 교체했기 때문에, 워터펌프는 순정으로 주문을 해서 교체했습니다. 간혹 가다가 축 베어링 깨져갖고 새는 경우가 있어갖고 워터펌프를 필히 좀 교체를 할 필요성이 있죠. 그래서 교체 완료했습니다. 워터펌프에서 leak가 있나 없나 잘 살펴봐야 되겠죠. Leak 없고 교체는 아주 잘 됐습니다. 에어컨 가스도 좀 부족해가지고 이 차는 에어는 안 찼는데 가스는 조금 부족해가지고 다 정량으로 다시 다 완충 다 했어요. 1234YF 냉각수는 지금 순정 진공으로 한번 작업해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시동 걸고서 순환시키는 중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다시 에어컨 플러싱으로 넘어가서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는데 한 2시간, 1시간 한 40분 정도 더 걸릴 거예요. 초반에는 이 정도 나왔는데 이 차량이 지금 26만 됐거든요. 26만 됐으니까 이렇게 갈아주고, 이 차는 처음에 이제 가스량 확인하려고 냉매 회수할 때 에어가 9.1% 정도 차 있었어요. 가스도 한 400g이 안 나왔던 것 같은데 407g 나왔네요.
그래서 에어가 좀 많이 차 있었던 차입니다. 에어가 많이 차 있으면 에어컨이 안 시원하겠죠? 그 기록지 출력 이렇게 해서 차주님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저는 바로 이제 진공 작업 이렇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진공이라네요. 에어컨 플러싱이죠? 얼만큼 나올지 모르겠지만 지금 48cc 정도 1회차 지금 배출했습니다. 총 4회차에 중간중간 계속 뱉어내니까 앞으로 한 1시간 40분 동안 작업이 계속 진행될 예정이에요.